예, 지금 보시는 나무는 옥매화 나무입니다. 옥매화는 꽃이 상당히 이쁩니다. 관상수죠. 뭐 전원주택이라든지 또 텃밭 식물이라든지 요런 거 한 그루 딱 심어 놓으면요, 꽃이 너무 이뻐요. 나무는 한 4년생 됐고요. 키는 메다 80에서 한 2m 2, 30 됩니다. 가격대는 주당 3만원에서 3만 5천원 정도 합니다. 승용차를 갖고 오면요, 실기가 좀 만만치는 않아요. 밑에 분이 또 이마에 달려 있어 가지고요. 트럭을 갖고 오셔야 됩니다. 택배도 가능을 합니다. 택배비는 착불이고요. 그냥 화물 택배로 가야 되기 때문에 화물 택배는 가까운 데는 한 10만원대 가까이 하고요. 10만원 밑으로도 있고요. 좀 멀리 가면 뭐 15만원, 20만원, 25만원 이 정도 할 겁니다. 요건 경산 톨게이트에서 한 5, 6분 거리 됩니다. 전화번호하고 제가 올려놓겠습니다. 상담하시면 됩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요.